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어느 왕국에 백설공주라는 이름의 공주가 살았어요. 백설공주는 눈처럼 하얀 피부와 새빨간 입술, 까만 머릿결을 가진 정말 아름다운 소녀였어요. 그녀는 마음씨도 고와서 모든 이들에게 사랑받았답니다. 백설공주의 어머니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새어머니인 왕비가 궁에 들어왔어요. 이 왕비는 외모는 아름답지만 마음속엔 질투심이 가득한 사람이었죠. 왕비는 매일 마법의 거울에게 물어보곤 했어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니? 그러면 거울은 항상 왕비님이 제일 아름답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그런데 어느 날 마법의 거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왕비님, 백설공주가 당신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왕비는 질투심에 불타올라 백설공주를 없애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사냥꾼을 불러 그녀를 숲속으로 데려가서 죽이고 그 증거로 그녀의 심장을 가져오라고 명령했어요. 하지만 사냥꾼은 백설공주의 순수한 모습을 보고 차마 그녀를 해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녀를 숲속에 남겨두고 사슴의 심장을 가져다 주었어요. 백설공주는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 일곱 난쟁이들이 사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어요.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이 집에 없을 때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고 맛있는 식사를 준비했어요. 저녁이 되자 일곱 난쟁이들이 집에 돌아와서 놀랐어요. 집이 깨끗해지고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기니까요. 난쟁이들은 집안에서 백설공주를 발견하고 그녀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불쌍히 여겨 그녀를 보호해주기로 했어요. 한편 왕비는 다시 마법의 거울에게 물어봤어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니? 거울은 여전히 백설공주가 제일 아름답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왕비는 이번엔 자신이 직접 나서기로 했어요. 첫 번째 시도는 코르셋이었어요. 왕비는 늙은 행상인으로 변장해 백설공주에게 예쁜 코르셋을 선물했어요. 백설공주가 코르셋을 매자 왕비는 꽉 조였어요. 백설공주는 숨이 막혀 쓰러졌고 난쟁이들이 돌아와 그녀를 구해주었어요. 두 번째는 독이 든 빗이었어요. 왕비는 다시 변장해 백설공주에게 아름다운 빗을 선물했어요. 백설공주가 머리를 빗자마자 독이 퍼져 쓰러졌지만 이번에도 난쟁이들이 돌아와 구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왕비는 독사과를 준비했어요. 왕비는 다시 변장해 백설공주에게 독사과를 주었어요. 백설공주는 반쪽만 먹어보겠다고 생각했지만 그만 독이 든 부분을 먹고 쓰러지고 말았어요. 이번에는 난쟁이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슬픔에 빠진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유리관에 넣고 그녀를 지켜주었어요. 시간이 흘러 어느 날 한 왕자가 숲을 지나가다가 유리관 속에 잠든 백설공주를 발견했어요. 왕자는 백설공주의 아름다움에 반해 그녀에게 키스를 했어요. 그 순간 마법처럼 백설공주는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요. 백설공주와 왕자는 서로 사랑에 빠졌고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악한 왕비는 자신의 악행이 드러나고 벌을 받아 쓸쓸히 사라졌어요. 백설공주와 왕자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